거기. 어딜 그리 바삐 가시나?
응? 다 같이 소풍 가는 길이야. 너희도 같이 갈래?
소풍이요? 누나, 우리도...
조용히 에단. 기사단은 엄청 한가한가 봐. 소풍이나 다니고. 하긴 못 믿어오니까 나의 라인힐트님께서도 임무를 주지 않으시는 거겠지?
응? 임무는 이미 받았는데.
보나마나 보잘것없는 임무겠지. 그 말은 곧 정식 기사단이 되기에 한참 부족하단 소리고.
하지만 아가씨, 그러는 우리도 마구간에서 잃어버린 말을 찾는 임무를 수행 중인...
아이 진짜! 쓸데없이 그런 말은 왜 하는 거야? 그리고 그게 무슨 임무야? 그냥 부탁이지.
마구간에서 말을 잃어버렸다고요?
네, 들여온 지 얼마 되지 않는 명마가 간밤에 탈출했다고 합니다. 블루밍 씨가 간곡히 부탁해서 저희도 급하게...
그런 건 또 왜 일일이 설명하고 있어? 하, 나같이 잘난 기사가 어째서 이런 일을...
모든 임무에는 귀천이 없댔어, 누나. 아무리 작은 임무라도 쌓이면 다 경험이 될 거라고 배웠잖아. 게다가 어려움에 처한 사람이 있으면 돕는 게 기사의 도리라고.
정식 기사단이 되는데 이런 경험이 무슨 필요가 있겠어? 그럼 우린 이만 제대로 된 임무를 하러 가야겠다. 안녕, 견습기사단.
누나, 우리도 견습 기사단인데.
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게 기사의 도리라고? 저 친구 분명 훌륭한 기사가 될 거예요.
라스 말고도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또 있었다니!
그런데 험준한 카르 협곡을 돌아다니려면 아무래도 말이 있어야 편하겠죠?
솔직히 말해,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그냥 지나칠 수 없다고.
<laughs> 나마리에는 역시 예리하네요. 그럼 잠깐 마구간에 들렀다 가죠.